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진정한 줍줍 타임이 왔어요. 웬만한 에스피에이 브랜드들 자 십이월에 이미 세일을 시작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남아있는 아이템들 할인율이 훨씬 높아졌을 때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세일 초반 때 이제 공략하는 아이템이 따로 있고, 세일 끝물 때 할인율이 높아졌을 때 노리는 것들이 있어요. 초반에는 주로 이제 디자인성이 좀 강한 거, 어, 세일 시작하면은 금방 빠져버리는 애들이 있어. 후반에 공략하는 아이템들은 뭔가 이제 할인율이 좀 커져서 가격도 괜찮고 당장 입기에도 좋고 새로 오는 계절에도 계속 이제 입기 좋은 아이템, 그런 거 위주로 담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제가 미리 이제 찐꽁한 아이템들 그거 함께 보시죠. 자, 첫 번째 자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 롱 버뮤다 팬츠. 우리가 그 스트리트에서 많이 입는 버뮤다 팬츠와는 이렇게 다르죠. 이렇게 원단 자체가 고급스러운 광택기도 좀 느껴지면서 포멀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예요. 체인 벨트는 꽁으로 딸려오는 거기 때문에 요거 지금 만 육천구백 원이면 벨트값도 안 나와. 그 다음 이 워싱 미디 스커트, 약간 머메이드 라인이에요. 살짝 이렇게 딱 돼 있어. 근데 요런 머메이드 라인이 자칫하면은 노블해 보일 수 있다, 너무 우아한 느낌이다 이럴 수 있지만 때깔 보소. 껄렁거리는 무드와 이 우아한 실루엣의 요 절묘한 만남. 이 좀 사이즈 많이 있었었는데 온라인에는 미디움만 남았네요. 자, 미디움 입으시는 분들 서두르시라. 아, 그리고 참고로 자라뿐 아니라 대부분 이렇게 매장과 온라인이 연계가 안 돼요. 그래서 온라인에는 품절이지만 이제 매장 가면은 이만큼 있을 수도 있어. 여기 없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항상 지나가다가 눈에 띄면은 수시로 이렇게 들려보면 또 의외의 득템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 요 블라우스 스카프와 함께 있죠. 함께 연출을 해도 좋고 단독으로 해도 좋습니다. 동생들보다는 이제 제 또래의 이제 우리 동생, 친구, 언니들 이렇게 입기도 소재감도 고급스러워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애당초 정가도 저는 나쁜 것 같진 않지만 지금 세일하면은 지금 만 칠천구백 원이에요. 아, 참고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지금 세일해서 사가지고 입은 겁니다. 보면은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조금 우아한 느낌이야. 이게 몸이 비칠 정도로 성글어요. 그래서 여름에 입기에도 괜찮다. 중년 패션으로도 강추입니다. 자, 그 다음 요런 블라우스도 뭔가 다른 데서 찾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서 담았습니다. 허리 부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똥배 요런 거 가리기 너무 괜찮다고. 하의를 뭘 입느냐에 따라서 또 우아한 자리까지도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모델 컷에서는 아예 요 세트 바지 같이 입고 있지만 세트로 안 입어도 돼요. 함께 있는 요 바지도 세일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워낙 이제 와이드 핏이고 좀 길어서 바지는 내가 굳이 뭐 넣진 않았지만 이게 소재감이나 전반적으로는 나쁘지 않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우리 동생들을 위해서 또 담아놓은 아이템. 가슴선의 요 부분도 참 예쁘게 빠져있죠? 러블리하면서도 예뻐. 소재가 벨벳입니다. 연말룩에 입어도 좋을 것 같고요. 어, 막 가슴이 너무 파였는데 이러시겠지만 블라우스나 다른 top을 안에 입고 그 위에 이렇게 레이어드로 입기에도 괜찮아요. 혹은 다른 뭐 스웨터든 가디건이든 자켓이든 다른 거를 이 위에 입으면 치마 부분만 이렇게 나와서 그 맛으로 입기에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마 그 미키마우스랑 콜라보했던 그 라인일 거예요. 이런 거는 시중에서 사기는 쉽지 않아. 디자이너 브랜드나 고가의 해외 브랜드에서 이런 거를 찾아야 되는데 이 가격으로는 못 사요. 연핑크에 세틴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드레시한 느낌이면서 엣지 있는 리본 모양으로 이렇게, 아니면 튤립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있는 요 가슴선 라인도 참 예쁘고요. 실루엣 자체도 되게 탄탄하게 유지가 돼요. 그래서 상당히 스타일리시한 그런 아이템인데 가격대가 지금 너무 괜찮다. 자, 그 다음 얼핏 보면 그냥 흰 티 같지만 립 부분 보면 니트로 돼 있고 칼라 배색도 이렇게 딱 돼 있죠. 이 부분이 굉장히 유니크해요. 단돈 구천구백 원에 모십니다. 자, 그 다음 요 반소매 티셔츠, 이건 그냥 폰트 있는 기본 티인데 새빨간 요 저지와 레이어드한 요 스타일링 함께 보시자 하는 의미에서 일단은 그냥 담았어요. 요 반소매 티 자체도 예뻐. 티셔츠가 거의 팔꿈치까지 내려온단 말이에요. 특히 이렇게 팔뚝살 고민이신 분들 요런 정도 핏의 티셔츠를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좀 스타일링적으로도 참고가 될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요걸 담았습니다. 봄 트렌드를 반영해서 요 원피스도 담아봤어요. 뭔가 이렇게 좀 오종종한 요런 꽃가락 시폰 소재에다가 이제 이렇게 러플같이 달려있어서 전체적으로 샬랄라 하잖아요. 부츠 신고 투박한 아우터, 뭐 코트든 뭐 바이커 자켓이든 등등 이렇게 함께 매치해도 좋으니까 이런 것도 은근히 사계절이야. 여름엔 여기에 샌들만 신어도 된단 말이죠. 요거는 당장 입기에는 좀 힘들지만 이제 봄, 여름에 입기에 너무 괜찮죠. 여름에는 뭐 당연히 요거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예쁘겠지만 봄에는 이렇게 이너를 입든 이 위에 자켓을 입든 함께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요 파이핑 부분 요런 컬러감이 있어서 데님이랑 이렇게 하게 되면 코디 걱정이 없어요. 특히 끈 같은 경우는 끈 끝에 부분 마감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약간 고급지고 아니면 아 좀 아쉽다 하는 부분으로 나뉘는데 이거는 끈의 끝부분도 이렇게 장식적이야. 근데 지금 요 제품의 함정은 가슴이 크신 분들이 입으면 이게 허리선 부분도 널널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어벙벙해 보일 수 있어요. 또 그런 분들은 요거를 택하시면 또 예쁠 것이다. 니트로 되어 있고 허리 부분이 이렇게 딱 맞으면서 밑에 그 peplum 라인으로 이렇게 싹 퍼지잖아요. 가슴이 커서 조금 부해 보이기 쉽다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의 실루엣을 조금 만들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선택하시면 예쁠 것이다. 음. 체크 언밸런스 원피스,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로 예전에 옷지라퍼 살까 말까 정해주는 거에서 고민템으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정가였을 때는 제가 X를 했는데 지금 요 가격으로 떨어졌을 때는 바로 음, h&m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성으로 일단 먼저 볼게요. 요 레인 재킷, 오, 아주 만듦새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괜찮아요. 다른 컬러가 있습니다. 블랙과 아이보리가 있는데 얘네는 세일이 안 들어갔어. 버건디 컬러만 세일이에요. 사십오 퍼센트. 지금 X small small 요거 지금 남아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빨리 사십시오. 요거는 제가 샀어요. 다 레이스로 돼 있고 가장 포인트는 뭐야? 이 풍성한 소매. 이야, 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정가로 사려도 이 정도는 되는 퀄 이상이에요. 그리고 이런 게 데일리로 자주 입을 아이템은 아니지만 이거 좀 값을 치러야 되는 디자인이란 말이죠. dressy하고 뭐 이런 트렌디한 걸 찾는다 하시는 분들 요거 한번 봐보시고요. 좀 데일리한 아이템으로 한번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요 coated 셔츠 기본 같지만 그렇지 않아. 여기 보면 요 디테일 보이죠? 그냥 면 셔츠 아니고 약간 가죽 셔츠 같은, 그냥 박음질이 아니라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정가로 사라고 해도 오, 괜찮은 가격인데 싶어요. 근데 지금 이만 오천구백 원이면 너무 가격이 괜찮다. 자, 그 다음 요 블라우스, 그냥 보헤미안 느낌 팍팍 나는 요런 거. 그놈의 보호시크 리얼웨어에선 잘 안 왔지만 그래도 이 감성 계속 지금 잃지 못한 사람들 있을 거예요. 저 포함해서. 그런 분들 요 세일할 때 꽤나 괜찮은 아이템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굉장히 이렇게 우아한 세틴 느낌에다가 요런 비즈 장식들이 있어요. 우리 또 중년 패션으로 멋부릴 때. 근데 또 요게 보니까 세트 바지도 함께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dressy한 느낌이 나지만 사실 그냥 찰랑거리는 고무줄 바지잖아요. 휴양지 같은데 고급 리조트 요런 데서 그냥 이렇게 촥 입기에도 너무 괜찮고요. 요런 거는 이제 스커트나 팬츠 같은 것도 다른 거 같이 입으시면은 하객룩 같은 그런 걸로도 이제 연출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아주 그냥 뭔가 되게 있어빌리티. 그 다음 요 체크 셔츠. 체크 셔츠 같은 경우가 예쁜 거 사기가 또 쉽지 않아요. 자칫 잘못 사면 일명 약간 공대생 <laughs> 셔츠라고 막 우리 놀리고 막 이러잖아. 근데 이거 보면은 라인을 되게 예쁘게 잘 잡아놨습니다. 허리선 부분이 이렇게 실루엣이 딱 되어 있어요. 상당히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체크 셔츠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 요런 거 선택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 오버사이즈 플리스 후디, 요런 뽀글이들 사실 겨울에 아주 유용하잖아요. 요런 거 필요하신 분 빨리 클릭해야 되는 게, 같은 디자인으로 다크 베이지 컬러는 세일도 안 해. 오로지 블랙만 세일을 합니다. 왜 블랙만 세일하는지 모르겠네. 사이즈가 일부밖에 안 남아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빨리 get하셔라. 자, 그 다음 타이 디테일 top. 반소매 티셔츠인데 막 입은 것 같지 않은, 허리 옆에 묶어서 뭔가 이렇게 셔링을 잡아놓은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dressy한 느낌도 나면서 특히 좋은 거는 우리 똥배 같은 군살 그런 것들을 또 커버하기가 괜찮아요. 같은 의미에서 요것도 제가 담아봤습니다. 우아한 느낌도 더하면서 요 군살도 커버가 되는데 칠천구백 원. 같은 의미에서 또 긴팔 찾으시는 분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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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아한 느낌과 군살 커버도 되고, 또 소매 부분이 약간 요렇게 퍼지면서 팔 라인을 더 여리여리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체형 커버에 아주 괜찮습니다. 그 다음 요 미니스커트 가격이 그냥 쇼핑몰 가격인 거잖아요. 근데 절대 쇼핑몰 제품 같지 않은 퀄리티입니다. 탄탄하게 잡혀있는 실루엣, 요 이렇게 절개 쓴 거, 그 다음에 요 리본, 요런 것들이 뭔가 이렇게 슈스통이나 이런 브랜드에서 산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란 말이죠. 가격 대비도 너무 괜찮다. 이런 풍성한 실루엣의 블라우스 찾으시는 분들 치렁치렁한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요거는 재밌는 게 소재가 약간 기계주름 잡아놓은 쉬폰이라서 약간 거즈 같은 느낌? 근데 이렇게 샤방방한 컬러가 아니고 이게 좀 컬러감에서 눌러주잖아요. 그래서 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환한 컬러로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선택하기 나름이니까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h&m 세일에서는 꼭 빠지지 않고 살펴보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이 프리미엄 카테고리거든요. 근데 이번 연도에는 그 카테고리의 제품이 많진 않더라고. 그 중에서 요 오버사이즈 요 스웨터, 뭔가 이렇게 hairy한 요런 재질이잖아요. 그래서 요 재질감이 예뻐서 지금 담아뒀습니다. 요런 소재감은 잘못하면 따끔거릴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요런 오버사이즈 핏은 보통은 뭘 안에 입고 입기 때문에 맨살에 닿는 거 따지시기보다 봤을 때 예쁜 거, 그거 따지는 게 더 좋아요. 자, 그 다음 칼라 가디건. 카라가 탈착이 되면은 너무 좋겠지. 요 가디건은 그냥 기본템으로 사계절 늘 입을 수 있는 거고, 요 탈부착식 칼라래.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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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득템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 요 니트 드레스도 제가 꼽아봤어요. 일단 소매 끝이랑 이 스커트 끝에 이렇게 라인 잡혀 있는 거, 넥라인도 이렇게 보트넥으로 이렇게 파여 있잖아요. 대부분 니트 드레스들이 내 체형을 조금 적나라하게 보이는 아이템들이 좀 많아요. 근데 이런 것들은 끝부분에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좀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좀 보여줄 여지들이 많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실루엣 자체로도 예쁘지만 체형 커버를 생각해서도 요거 괜찮겠더라고. 그리고 요 scuba waist top, 조형적인 라인을 잘 잡아놨어요. 모델분 자체가 사이즈가 좀 있잖아요. 가슴도 있고. 근데도 이렇게 보면은 딱 날씬해 보이죠. 특히 가슴이 커서 자칫 잘못 입으면 이렇게 부해 보인다 하시는 분들 요런 top을 선택하시면 되게 몸이 예뻐 보일 거예요. 그리고 소재감도 약간 실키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한 십만 원 가까이 할 것 같은데 놀라지 마시라. 팔천구백 원 빨리 사야 돼. 자, 망고에서 트렌드를 반영해서 제가 꼽아본 거 있습니다. 레이스 디테일 플로럴 스커트. 어정쩡한 잔잔바리에다가 시골의 할머니 베개 커버에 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꽃가락, 거기다가 요 스커트는 밑에 이제 레이스 디테일까지 있어요. 색깔도 예뻐. 비대칭 스웨터, 요거는 이제 당장에 입기가 좋은 것 같아서 일단은 꼽아봤습니다. 넓게 보트넥으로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살짝 내려 입으면 한쪽 어깨가 드러나는 요런 비대칭 스웨터인데 전체적으로 허리선 부분도 슬림하게 좀 빠져 있고요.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죠. 은근히 날씬해 보이게 하는 그런 실루엣인 것 같고, 메탈 볼 요것도 은근히 또 한 끗이야. 자, 요런 long 새틴 드레스, 뭐가 별거 없는 것 같지만 또 우아한 느낌으로 입기가 괜찮아요. 그래서 미니멀한 그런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드레스 위에 코트 하나 툭 걸쳐 입으면 얼마나 멋있게. 여기에다가 주얼리 화려한 거 이렇게 하면은 또 이런 게 연말룩으로도 활용 가능하고 그렇단 말이죠. 가격이 괜찮을 때 하나 사두면 좋습니다. 바지 같은 경우는 각자 체형이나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이렇게 추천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서 좀 웬만하면은 지금 여기에 넣진 않았거든요. 근데 요런 스트레이트 핏은 유행 상관없이 두고두고 입기 좋은 거라서 제가 여기 담아봤습니다. 이게 아주 슬림하지도 않고 아주 와이드도 아니에요. 미디가 좀 높은 편이야. 그래서 배꼽이 가려지는 그런 높이란 말이죠. 트렌드를 반영하면 점점 미디가 낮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미디 낮은 거 싫어요 하시는 분들 요런 거 빨리 하나 이렇게 또 사두시면 아주 요긴하게 잘 쓸 수 있을 겁니다. 폴로 넥 스웨터, 말 그대로 클래식한 아이템이에요. 이런 건 진짜 기본템. 자, 크롭 수트 재킷, 요거 같은 경우는 의외로 이런 걸 찾으려면 또 쉽게 찾아지는 아이템이 아니어서 담아봤습니다. 여기에 함께 나온 요 바지도 제가 찾아봤더니 되게 슬림하게 쭉 떨어지는 그런 핏이거든요. 이천 년 초반에 그 미니멀리즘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요즘 전체적으로 이제 점점 바지 핏이 슬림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슬림 룩 원하시는 분들 요거 이렇게 셋업으로 같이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요 파인 니트 요 스웨터, 요거는 진짜 그냥 기본, 요런 기본템일수록 세일할 때 딱 하면은 계속 두고두고 입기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머리띠 세트가 또 예쁜 것들이 이렇게 컬러별로 있더라고요. 통통한 머리띠랑 납작한 버전으로 이렇게 세틴으로 블랙도 있고 버건디 컬러랑 요 카키 컬러 이렇게 다 지금 세일로 나와 있습니다. 두 개인데 만 사천 원이면 어, 재워둘만 해. 그리고 요거 요거 크리스탈 머리띠, 아 나는 샀는데 아, 요거 품절됐네. 예쁘더라고. 자, 그 다음 요 아일릿 러플 블라우스, 꽤나 퀄리티나 이런 것들이 괜찮아 보입니다. 봄부터 시작해서 또 여름 휴양지에서도 입기 괜찮아요. 요 오버사이즈 후드 자켓, 요 자켓의 매력은 이 소재감에 있어요. 네오프렌 소재, 잠수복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요런 소재감이 좋은 게 이 실루엣을 이렇게 좀 유지를 잘 해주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같은 소재 같은 컬러로 그냥 후드로 나온 거 세트를 이미 정가 때 샀었어요. 아니다 달러 너무 예뻐. 자, 그 다음 벨벳 spangle 요 자켓, 그 다음에 요 쇼츠, 요 컬러가 있고 요 약간 네이비 컬러, 요 어두운 컬러가 있습니다. 둘 다 매력이 있어요. 요 쇼츠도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데일리한 아이템이 아니지만 그래서 세일할 때 사두면은 아주 예쁘게 입지 않을까. 이렇게 세트를 입으면 되게 dressy한 느낌인데 따로 입기에도 괜찮아요. 자, 마지막으로 마시모두띠 보겠습니다. 마시모두띠는 아무래도 우리 동생들보다는 이제 제 또래나 우리 언니들이 입기 좋은 것들이 이제 좀 많아요. 마시모두띠 그리고 세일이 좀 야박해. 그래서 초반에는 끽해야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정가 자체도 비싼데 별로 메리트를 못 느끼고 있다가 지금쯤 되면은 이제 조금 살만해져. 자, 첫 번째 더블 strap top. 이런 소재감 자체가 되게 예쁜데 이게 안에 속옷 입기가 참 애매해서 선뜻 손이 안 간단 말이죠. 근데 요거는 이렇게 아예 두 개가 겹쳐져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도 예쁘면서 이렇게 되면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일 먼저 일단 꼽아봤고요. 린넨 블레이저 요거 굉장히 manish한 라인으로 딱 떨어지면서도 고급스럽고 멋있어요. 이게 퀄리티 같은 걸 생각했을 때는 십만 원대로 사기가 쉽지 않은 제품이라서 린넨 소재 특성상 계절을 타긴 하지만 요 가격으로 살 수 있을 때 사놓는 게 좋다. 같은 의미로 요 린넨 자켓도 제가 꼽아봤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또 카라가 없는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동양적인 느낌도 있고 좀 더 이렇게 좀 우아한 느낌이 있습니다. 근사한 모임이나 디너 룩으로도 소화가 또 괜찮은 아이템이라서 우리 언니들 어디 갖춰 입어야 될 때 아, 뭐 입고 가지 고민이실 거잖아요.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아주 요기네요. 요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애당초 여기 이렇게 모아져가지고 장식 딱 있잖아요. 이렇게 애당초 실루엣이 다 잡혀져 있는 거라서 내가 이렇게 연출을 하려고 손맛을 막 낼 필요가 없어. 그래서 요거 하나만 그냥 뚝 입어도 그냥 멋들어지게 입기가 좋은 제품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요런 데들이 굉장히 장식적이잖아요. 이렇게 실루엣은 우아하게 떨어지지만 또 이렇게 내 몸에 너무 이렇게 찰싹 달라붙는 그런 타이트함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멋있게 우아하게 입기가 너무 좋다. 뭔가 기본적인 아이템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추천입니다. 심플하게 브이넥이니까 이런 것들은 너무 멋낸 것 같지 않고 어, 그냥 편안하게 입기가 괜찮죠. 마시모두띠는 가죽, 그 특히 스웨이드 제품을 굉장히 잘 만들어요. 근데 리얼 스웨이드는 기본적으로 좀 비쌀 수밖에 없죠. 일단 원단 자체에서부터 가격이 나가기 때문에 혹시나 스웨이드 팬츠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요럴 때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요 하이 웨이스트 데님 팬츠, 요 같은 경우는 아예 청바지는 아니야. 그렇다고 요즘 애들이 많이 입는 것처럼 아예 막 그런지한 때깔도 아니고 적당히 희끗희끗한 요런 색감이나 요런 것들도 괜찮고요. 전체적인 핏도 스트레이트 핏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또 유행 상관없이 입기가 괜찮아요. 자, 그 다음 코트. 코트 같은 경우는 또 워낙에 세일하는 아이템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겨울 코트는 지금 따로 담지 않았고요. 대신에 요런 트렌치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 트렌치 코트가 사실 일 년에 몇 번 입을 날이 없어. 날씨가 입으려고 하면 너무 치렁치렁한 것 같고, 그래서 조금 기다렸다가는 너무 갑자기 더워지거나 추워지거나. 근데 요거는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트렌치 코트 코트보다는 훨씬 더 데일리하게 입기 좋으면서 좋은 건 뭐냐? 안에 퀼팅 베스트가 같이 있어요. 날씨에 따라서 퀼팅 베스트를 함께 입거나 벗거나. 요 가격이면 너무 득템이다. 자, 그 다음 요 니트 가디건, 요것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이렇게 로브처럼 걸치는 듯한 느낌이어서 뭔가 이렇게 올드 머니, 우리가 한참 얘기했던 그 old money look 약간 그런 느낌 납니다. 근데 요거는 자체적으로도 예쁘지만 좋은 건 뭐냐? 요 가죽 벨트가 같이 있어요. 또 일타쌍피. 벨트만 또 따로 사래도 못해도 또 이삼만 원 치러야 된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그냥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을 만한 뭐 브이넥 스웨터 같은 경우도 마시모두띠 꽤 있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마시모는 young age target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만한 그런 옷들이 있고, 대신에 가격대는 다른 에스피에이 브랜드보다는 조금은 있어요. 캡도 마찬가지야. 여기는 같은 볼 캡도 소재가 스웨이드이기 때문에 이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죠. 다른 데서 찾으려면 또 쉽지 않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세일할 때 사시면 이게 또 득템이 되겠다. 그 다음 요것도 사오십 대 이후의 분들이 선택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담아봤습니다. 턱하니 하나 그냥 입는 건데, 일단 세틴 소재에다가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거는 여기 커팅이 참 예쁘게 빠졌어요. 아주 우아하게 요 목 라인이 빠졌기 때문에 다른 멋을 낼 필요가 없어. 그냥 편안하게 하나 툭 입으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사면 이제 또 두고두고 입기 좋은 그런 이제 할인율 높은 세일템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접근성을 생각해서 제가 온라인으로만 봤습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일 때는 온오프라인이 연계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선 품절이지만 매장 가면은 있는 아이템들이 꽤 있어요. 그런 것들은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